아, 안녕하십니까. 영남대학교 의생명공학과 진준호입니다. 어, 오늘 저는 암 치료용 그리고 백신 효율 향상에 사용될 수 있는 면역 조절 단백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제 간략한 저의 소개와 어, 그리고 기술의 개요, 내용, 특장점, 그리고 적용 분야, 마지막으로 지식재산권 현황에 대해 준비하였습니다. 어, 먼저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저는 어, 동물이나 식물에 존재하고 있는 생물학적 거대 분자를 바탕으로 하여서 그 물질들의 면역 활성 능력과 면역 억제와 관련된 능력들을 검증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해조류, 갈조류 같은 물질에서 추출했던 다당류를 이용하여 체내에 투여했을 때 면역 활성 능력이 나타날 경우에는 암 또는 어, 감염 질환과 같은 질병을 치료하는 연구를 수행하여 그 결과를 도출하고 어, 면역 활성을 억제시키는 결과가 어, 확인되었을 때는 음, 저희가 소위 잘 알고 있는 자가면역 질환, 그리고 염증 질환, 패혈증과 같은 질병을 치료하는 연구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유전자를 구성하고 있는 핵산을 바탕으로 하여서 핵산을 응용한 물질들을 개발하여 암 치료 연구 등도 수행하고 있고, 최근 코로나 백신에 사용되고 있는 지질 구조체 등도 이용하여 다양한 암 모델에 적용하는 치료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을 어떻게 분석하고 확인하는 그러한 방향으로 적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기술적인 개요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면역을 이용한 치료 방법, 면역 치료는 우리가 예전부터 사용했던 백신이 우리 몸에 작용되는 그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백신은 우리 몸에 투여되었을 때 항원제시 세포라고 불리는 면역세포들의 활성으로부터 T세포의 활성을 유도합니다. 또한 활성된 T세포는 일정 시간 뒤에 기억세포로 남아서 미래에 감염될 균 그리고 바이러스 등을 방어하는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면역세포는 항원제시 세포로부터 활성되는 면역체계가 활성되었을 때 우리가 질병을 치료하는 과정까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신에 사용되고 있는 항원, 소위 말하는 단백질 성분은 우리 몸에서 면역 활성을 유도할 수 없습니다. 보통 암이나 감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박테리아가 들고 있는 단백질은 특정 면역 활성을 유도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면역 활성을 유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보조제 또는 면역 활성제를 혼합하여 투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면역 활성제의 효율이 얼마나 높으냐에 따라서 저희가 백신의 효율을 예상할 수 있고 그것으로 질병을 치유하거나 또는 미래의 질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러한 보조제에 관한 연구를 주안점을 두고 있으며 그 보조제에 최근에 발견하였던 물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장균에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존재하고 있고 그 물질들은 우리 면역을 활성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장균에 보유하고 있는 물질들은 우리 몸에서 독소로도 작용이 되기 때문에 함부로 우리 몸에 투여하지 못합니다. 어, 그에 반해서 최근에 저희 연구실에서 발견했던 물질은 대장균 섬모 끝에 존재하고 있는 핌에이치라고 하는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을 대장균과 효모에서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이용하여 생산해내었고 그것을 쥐 체내에 투여했을 때 앞서 말씀드렸던 항원제시 세포가 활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핌에이치는 기존에 알려져 있던 다양한 면역 증강제, 면역 활성제와 비교했을 때 체내에서 독성이 거의 없는 것으로 확인되어 쥐가 높은 농도, 고농도로 투여를 받았을 때도 생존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러한 면역 증강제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항원에 대한 특이적인 면역 활성을 유도하는지에 대한 연구에서도 높은 효율로 항원 특이적 T세포가 활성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기술 외에도 저희 실험실에서 최근에 개발한 또 하나의 기술로는 최근 암 치료에 사용되고 있는 물질로 면역관문 억제제라고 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이 면역관문 억제제는 암세포에서 발현하는 특정 단백질이 공격을, 어, 공격성을 가지고 있는 T세포들이 이제 암을 찾아서 공격하고자 하였을 때 그 공격성을 상실하게 만들어버리는 단백질입니다. 따라서 이 단백질들이 T세포에 결합하는 것을 막기 위한 항체가 개발되어서 현재 임상에서도 사용되고 있고 노벨상도 받았던 그러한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 항체를 그냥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항체를 생산하는 데 보다 효과적이고 간단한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 항체의 항원 결합 부위만을 재조합하여 생산하였습니다. 또한 이때 사용하는 항체는 아테졸리주맙이라고 불리우는 사람과 동물에서 모두 효과를 보일 수 있는 항체로서 저희가 재조합하였을 때 높은 효율로 추출이 가능하였고 쥐 또는 사람 세포, 암세포를 대상으로 높은 효율로 결합을 할 수 있다는 것까지 증명을 하였습니다. 또한 항 피디엘원 항체, 그 아테졸리주맙에 비해서 저희가 개발하였던 항 피디엘원 파브 단백질은 높은 효율로 T세포, 즉 세포 독성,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는 T세포의 활성도 유도하였고 그에 따른 세포 독성 물질도 과량으로 분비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기술들의 특징이 무엇이고 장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물질들은 모두 단백질 성분입니다. 따라서 단백질은 생산 공정이 매우 간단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어, 예를 들어 피엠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이 개발되어 있는 다른 면역 증강제와 비교했을 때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뿐만 아니라 가격이 매우 낮고 그리고 용해도가 높아서 어, 적용할 수 있는 물질이 다양할 뿐만 아니라 체내의 독성이 낮음과 그리고 세포 독성 T세포의 활성 능력이 매우 뛰어난 것으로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엘엔피, 코로나 백신을 전달시키기 위한 전달체에도 적용이 가능하여 코로나 백신의 효율 향상에도 적용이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면역관문 억제제인 항 피디원, 피디엘원 파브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성분도 단백질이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함과 함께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에도 사용 가능한 그러한 단백질 성분이고, 그리고 항체를 생산하는 것에 비해 생산 공정이 매우 간단하고 비용이 낮은 반면 효율은 두 배로 높게 나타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물질을 어떤 분야에 적용할 수 있나라고 물어보신다면 가장 간단하게는 앞서 말했던 암을 치료하는 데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면역 활성제는 암 외에도 다양한 백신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기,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는, 어, 독감 백신 그리고 코로나 백신과 같은 이러한 백신들의 이 면역 증강제를 혼합하였을 때 백신의 효율을 극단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백신 단백질과 혼합 가능한 이 피엠에이치 물질의 특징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어, 암 항원과 혼합 투여했을 때 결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암 성장도 완벽하게 억제시킬 수 있다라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관문 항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미 사용하고 있는 항체의 응용 물질이므로 그 효능은 더 우수할 수밖에 없으며, 그리고 사람뿐만 아니라 쥐의 암에서도 높은 효율로 암 성장을 억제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사용하는 안티 피디엘원 항체의 가격에 비해 낮은 단가로 생산이 가능하며 효과는 두 배 정도 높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암 치료제, 특히 사람의 고형암을 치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물질은 현재 어, 전임상에 해당하는 동물 실험을 수행하여 연구 논문 및 특허를 도출하였고, 그리고 현재는 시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대량 생산 공정에 들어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저희 기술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